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십니까, 봉봉입니다. 2022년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 동호회탐방-봉봉이가 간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서 장유일동 행정복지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만나볼 동호회는요, 김해를 주무대로 활동하고 있는 1000PM이라는 동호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동호회 대표님을 앞으로 모시고 동호회 소개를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기 1000PM 클럽장 달천지기라고 합니다. 저희 1000PM은 김해에 거주하는 40대, 50대들이 건강을 위한 체력과 그 다음에 강인한 정신력을 기르기 위해서 한 달에 1000km를 타자는 모임입니다. 봉봉님과 함께 멋진 라이딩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코스가 어떻게 됩니까?
작년 여름에 봉봉님 영상도 있지만 장유사를 한번 봉봉님과 함께 복수를 하는 것과 함께 금요일 저희 로드 팀들과 로드 뒤에서 피를 빨면서 한번 쫓아가는 그런
저 죽이려고 하시는 거지?
<laughs> 저기
<laughs> 자, 들으셨다시피 오늘 장유사를 갑니다. 제가 작년에 여름이었죠. 장유사 갔다가 개고생을 하고 포기를 하고 내가 중간에 내려왔는데 그 장유사를 오늘 다시 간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금년을 결심하게 만든 그곳이 바로 장유사입니다. 예. 이놈의 장유사야. <laughs> 내가 오늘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게. 그래, 기다리고 있어라.
봉봉님 빨리 뵙고 싶어서.
예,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이고, 봉봉님. <laughs> 봉봉님 반갑습니다. 오늘 장유사 어필 같이 성공하시죠?
아이고, 같이 그러면 화이팅 해보시지.
<laughs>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예, 화이팅.
<laughs>
와, 역시 1000PM은 다르네. 예. 이런 신문물을 들고 다니시네. 이걸 다 들고 다니십니까?
그렇죠.
와, 대단하십니다. 아니, 그 달에 1000km를 탄다고 하시는데 전부 다 그러면 달에 1000km 다 타십니까?
예. 우리 이 친구가 달천.
혼자만 가면 1000km 타시네.
한 달에 천, 달천.
예.
우리 저 동생이 중천. 예?
<laughs> 예, 예.
천 도전 중. 나는 낙천. 천 포기하고 그냥 자전거 타는 거 즐기는 낙천.
예. 아, 예, 예. 아, 그럼 다들 또 뭐 그런 뜻이 다 있네.
예.
이 세 분과 함께, 아, 두 분이죠. 두 분과 함께 장유사 정복하러 출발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장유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장유사 입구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라, 이 장유사야. 박살 내려가지 마.
시작하자마자 여기 입구에 편의점에서 보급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야, 여기까지 오는데 뭐 약 어필이지만은 제법 힘듭니다. 이 혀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근데 지금 한 분이 사라졌어요. 제 뒤에 오시던 분이 아직까지 지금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집으로 가셨는가 모르겠지만은 언제 오실런가 강간무소식입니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이고, 힘들어요. 봉봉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이야, 봉봉님 못 따라가겠다.
야, 요 게토레이를 또 이렇게 보급을 직접 해주시고 잘 먹겠습니다.
예. 아유, 열심히 보급하셔가지고 벙커 없이 장유사에 끌바를 할지언정 정상은 찍고 내려오시죠. 자, 다들 보급하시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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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부터 장유암, 장유사죠. 4.5km uphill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아침에 영하 5도로 나오던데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 뭐 바람이 그렇게 많이 안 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예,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4.5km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광 모드로 변신을 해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절대 무리하면 안 된다. 아, 오늘 또 로드로 이렇게 같이 따라오셨는데 과연 로드로 장유사가 가능할지 오늘 엄청난 도전을 하고 계시는 1000PM의 회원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 여기 장유사, 저의 금연을 결심하게 만들었던 그런 김해의 극악 코스 중 한 곳인데요. 장유사 업힐 실패 이후로 제가 금연을 하고 지금 6개월이 흘렀습니다. 과연 금연 전과 금연 후에 이 폐기능이 얼마나 달라졌을지도 궁금하고요. 그런데 뭐 금연 이후 폭식과 주전부리, 예, 막 주워 먹으면서 10kg가 급격하게 불어버렸어요. 현재 몸무게 81kg. 예, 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금연보다 체중 불은 게 더 지금 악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초반에는 일단은 무리를 안 하고 현재 10%의 uphill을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고 있습니다.
끌발을 해서라도 장유사 구경은 해보고 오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따, 차들도 많이 올라가네. 예. 아, 힘내자. 화이팅이다. 자, 현재까지 아주 좋습니다. 템포 조절을 잘해가지고 엄청나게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컨디션이 좋아요. 야, 현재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경사 몇 프로죠? 예, 18%. 예, 18% 구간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흥분하지 마라, 봉봉아. 자, 좋다고 흥분하면 안 돼. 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자, 진정해라. 잘하고 있다. 아, 좋아, 좋아. 자, 좋았어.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km 지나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솟아 올라 있네요. 여기서부터 이빨 깍 깨물고, 아, 긴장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벌떡 서 있습니다. 자, 화이팅 해라. 아, 작년에 치욕스러운 수모를 오늘 대갚아주자. 자, 기다려라 장유사야. 천천히 한 발 두 발, one step two step, 차차차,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자, 한 발짝씩 올라갈게요. 와, 로드로 가신 분은 어디까지 올라가셨는지 한참 올라가신 것 같아요. 모습이 안 보입니다. 아, 대단하신데요. 야, 현재 제가 작년에 1차 쉬었던 구간이 나타났어요. 제가 요 앞에서 도저히 못 올라가고 1차로 쉬었었는데 그 길까지 무사히 올라왔습니다. 아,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역시 여름에 타는 것과 겨울에 타는 게 차이가 아주 많네요. 개거품을 물고 여기서 쉬었었는데 바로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있다. 아이고, 아, 좋다. 이제 약 2.5km 남았네요. 이런 식으로 페이스 조절 잘 해가면서 올라갈게요. 현재 여기가 24% 나오고 있고요. 이제 눈앞에 공포의 빨간 도로가 나타났습니다. 쳐다만 봐도 무시무시합니다. 아, 작년에는 또 여기서 내려가지고 끌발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이를 악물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가 들썩거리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28%, 29, 최고 29%를 찍고 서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야, 작년에 끌바했던 구간을 일단은 안 내리고 무적자로 올라왔습니다. 아, 좋겠다. 야, 여기가 딱 절반 되는 지점 같네요. 4.5km 구간 중에 절반 올라왔습니다. 와, 잠깐 쉬고 가야 되겠어요. 안 되겠다. 자, 작년에 제가 몇 번을 쉬고 올라왔던 여기까지 오늘은 한 2.5km 됩니다. 완빵으로 여기까지 일단 올라왔고요. 한 5분간 휴식을 하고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 자, 남은 구간 절반 더 힘내가지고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치고 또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또 돌아 나가면 바로 공포의 빨간 다리가, 아니, 빨간 도로가 나타날 겁니다. 진짜 정신력, 정신력, 멘탈 흔들리는 순간 끝입니다. 끌바는 안 하고 싶다. 오늘 끌바만은 하지 말자. 여기서부터 또 시작이 됩니다. 뭐 뻑하면 22%고 24%고 뭐 그렇네요. 호흡 가다듬고 천천히 올라가자. 아니, 여기가 내가 작년에 얼음 빨아먹던 자리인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모르겠네요. 계속 20% 이상 되는 구간을 올라갑니다. 아, 맞는가 보네. 여기서 제가 얼음을 쭈쭈바처럼 빨아먹고 포기를 했던 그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 내려올 때, 아, 예!
와, 내 얼음, 내 얼음. 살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얼음 찾아올게요. 이 얼음이 떨어져 갖고, 아, 자, 크게 왼쪽으로 돌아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갔다면 죽습니다. 완전히 바짝 올라가 있네. 맞네, 맞네. 이전에 여기까지 와서 제가 포기를 하고 돌아갔었는데 오늘 포기했던 지점은 지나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와, 여기 시급하겠네. 와, 본격적인 여기가 시작이네. 와, 자, 호흡 가다듬어라. 가다듬고. 아직 나는 괜찮다. 나는 멀쩡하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지금도 21%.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계속해서 20%가 넘어가고 한 23, 4% 그런 식의 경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8km 정도 더 가야 되는데 깝깝하네. 그러나 오늘은 장유사를 분명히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 여러분들께 작년에 못 보여드렸던 장유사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직진을 하면 진례 쇠고개로 가는 임도인 것 같네요. 다음에는 진례 쇠고개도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고, 오늘은 일단 장유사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조금 편안한 구간이 나타났네요. 와, 몇 킬로냐 보자. 아, 한 3km 정도까지 엄청나게 힘든 20% 이상의, 그리고 최대 29%까지 나타나는 그런 어필이 계속 이어져 왔는데 3km 지점 이후부터 그나마 확 줄어드는 경사가 나타나네요. 지금 13%. 여기서 좀 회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경사가 남아있는지 모르니까 충분히 여기서 쉬면서 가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 그래도 장하다 봉봉아. 금연의 효과는 대단했다. 예, 6개월 금연, 아, 나름 효과는 있다. 그렇게 조심스럽게 판단을 내려보고요. 또다시 치솟는 경사, 아, 살짝쿵 올라가 보겠습니다. BBS. 아, 또 차도 진짜 많이 올라가네. 아, 이제 자, 중간에 화장실이 나타났고요. 이정표가 나타났네요. 여기가 장유사 주차장인 것 같고 200m 앞에 장유사라고 이정표가 나타났습니다. 다 왔네요. 4.5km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보자. 한 3.5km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천만다행입니다. 1km나 줄었다니. 아, 대박. 아이고, 진짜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장유사가 보인다. 현재도 경사도는 23% 미쳤네. 와, 와, 여러분들 중간에 한 번만 딱 쉬고 무정차로 장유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비록 완방은 아니지만 엄청난 쾌거입니다. 작년에 중간에서 반도 못 가가지고 포기했었던데 오늘은 한 번만 쉬고 이렇게 성공을 했어요. 와, 고생했다 봉봉아. 아, 감격 감격. 와, 따마 절에 차가 엄청 많네요. 정초라 그런지 차들로 넘쳐납니다. 자동차 때문에도 제법 이렇게 라이딩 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 장유사 도착을 했어요. 아이고 좋다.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 10,000명 한번 찍어봅시다. 아니, 여기까지 타고 오셨어요? 와, 대단하십니다.
다리가 안 움직이게. 제 다리가 아닙니다.
<laughs>
다리가 말을 안 듣습니다. 다리가.
한 분 지금 환자 발생. 아이고. 야, 예, 보십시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와, 절이 엄청 넓은데요. 오, 아, 절 멋지네. 와, 아이고, 경치 좋습니다. 장유사에서 바라보는 김해 장유의 전경. 끝내주네. 정말 힘든 코스네요. 와, 이거 진짜 시급하겠네. 장유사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앞에서 자, 또 금불상이 한 개가 있는데 저기서 뭐 인증샷 좀 찍고 그렇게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은 안 보이십니다. 아까부터 편의점 오기 전부터 사라지기 시작하더만은 여기서도 지금 사라져 갖고 안 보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일단 불상에서 인증샷 한 컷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금부처님께서 김해 시내를 그윽한 눈으로 내려다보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금불상까지 구경을 했으니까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힐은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정승처럼 천천히 이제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아까 1차로 보급을 했던 편의점에서 2차로 로드팀을 만나 가지고 다시 이제 둔치도까지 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로드 피를 빨면서 MTB를 타고 가야 되는데 과연 오늘 무사히 또 안 흐르고 따라갈 수 있을지 또 걱정되는데요. 편의점까지 조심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유사야, 잘 있어라. 다음에는 또 올란지 안 올란지 모르겠지만은 별로 안 하고 싶은 그런 코스네. 다음에 볼 수 있도록 하면서 나는 간다.